그 나이가 들면요, 고양이 이런 게 더 좋아요. 어? 사람은 뭐 대화해봤자 야들 말 안 하잖아요. 나한테 말 대꾸 안 한다니까요. 근데 사람 말 대꾸 하잖아요. 이거 봐라, 이거 잠자는 듯한 이 해탈한 표정 이런 거.
야야.
야, 올라가면 안 와. 따시요, 따시제요. <laughs> 만져봤어.
야야.
아, 너는 오늘, 오늘, 어, 뭐, 와, 안 컸노.
그 사람만 대시 잘 붙는. 아따. 어이, 어디라가 이리 왔나? 어? 야야.
그래, 사람들이 이제 나이들 뭐, 짐승 좋아하고, 꽃, 꽃, 꽃 좋아하고, 돌 좋아하고, 어떤 사람 돌도 좋아한대. 이제 고수 반열에 들어가면 돌 좋아하는.
야야.
그게 외로운 사람들.
예.
야야. 야야.
아, 인간하고 말해봤자 어차피 분란밖에 아니라니까, 이제.
야야. 야, 말해, 하자 마라.
이 무슨 이런 이야기 양호한 맨날 해도 임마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.
야야.
그러니까 좋은 기라. 그게 위로가 된다니까, 이게.
지금
응.
그 미치는 막 뭘
야, 니 오늘, 어, 요 지붕이 올라가갖고, 딱, 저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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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라면 요 대가리, 대가리 쳐, 쳐내는 거 봐라, 요거. 어, 요, 좋아갖고.
내가 하도 그렇게 해서 우리 집에 안에 놔두라.
응?
어디 자꾸 얘 막 구석구석이 막 오줌 싼다고.
좋아. 이리 만지면 대가리 쭉 낸데. 웃음 죽는데, 이거. <laughs> 이마 내가 좀 닮았다니까. <laughs>
어제 집 들어가라.
언제?
잘 쉽게 캐라.
어, 언제?
왜?
안 돼. 안 된다, 안, 안 되면, <laughs> 안 되지. <laughs>
이 순디라. 참 착해.
예, 순디.
아침에 오면 있잖아요. 저 어떨 때 저 다 됐고, 어떨 때 밤 늦게 뭐 오늘 아침에 저 어쩔 수 우리 미치는 머리카락 밭에서 내 오들어 나올 때 기다 그래.
어, 어.
야야 밥 줄까? 그래 밥 주고 밥.
이봐라, 이거 뛰, 뛰 내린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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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야오.
그냥 딱 지금 이제 나 제한이 안 돼간다. 착하다 카이.
맨날 이 영상 찍어갖고 이거 기록해놔야 된다. 이마, 이거 오늘 하루 일과 이런 거. 응? 불꽃이 한번 쏠자, 이래가. 불꽃이 한번 쏠자. 응? <laughs>
이건 사람인데 크던 정도.
글쎄요. 희한한 놈이라니까, 이거.
이게 지금 누가 버려놔 그렇지.
예.
이건 사람들이 키워.
음, 이거 사람들이 와 걸러. 그자. 사람들이 왜 걸러, 그자. 응?
아이고, 어, 아이고 허리야.
<laughs> 왜?
아, 이 길도 이제 사람들이 차가 많이 생겼대.
아, 이거 진짜 차 너무 많이 뒀어. 옛날에 별로 안 다니더만은.
차가 많이 댕겨.
마사지 받아야지, 이렇게. 마사지 받아야지. 마사지 받까, 마사지 받자. 마사지, 마사지 값, 마사지 값 달라 해라, 빨리.
야야.
마사지, 응?
야야.
마사지 값 내놔.
야야. 오늘 웬일로 멀리 안 가고 또 얘.
오늘, 오늘 신났다.
갖고 가는 게. 야.